억제기까지 밀어주고 상태가 괜찮아서 교전 이거 또 해도 되거든요? 교전 안 피하는 식으로 리신 터졌어도 다이애나가 지금 원치 세기 때문에 들어가줍니다. 자르반한테 2 타면서 마무리. <laughs> 왜 이렇게 날래? 누구셈? 다이애나. 다이애나는 챔피언 자체 난이도도 쉽고 라인전도 준수하고 한타까지 궁딸각으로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미드에서 숨은 꿀챔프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암살자 챔피언, 탈론, 제드랑은 다르게 내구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타 암살자로 다이애나를 상대로 만나게 된다면 약간 불합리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챔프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고 암살자인데 ER 콤보를 이용한 순간적으로 이니시까지 열 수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챔프라고 볼 수 있죠. 솔랭에서 내가 싸우고 싶을 때 이니시가 가능한 챔프인 점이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한 스킬 콤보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이애나 스킬 세트이 좀 단순한 편이라서 그렇게 극한의 콤보까지는 없는데 그래도 기본 콤보는 알고 가야겠죠. 스킬 콤보는 이제 다이애나의 스킬 특성만 잘 알고 계시면 바로 이해가 가능합니다. Q스킬을 맞추면 상대한테 표식이 남는데 표식이 생긴 대상한테 이 스킬을 타준다면 E 쿨이 초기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기본적인 콤보 한 사이클 설명드리자면 QE로 진입해서 W 평타까지 섞어주는 게 기본 콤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저는 룬을 난입을 채용하기 때문에 Q, E, W 평평 난입으로 빠져주기 이런 짤짤이도 가능하고, Q, E, W 평평 상대가 이제 주요 스킬을 쓴다 했을 때 미니언에 E 써주면서 빠지기 이런 것도 되는데, 이 콤보는 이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평타가 좀 긴 편입니다. 하지만 난입을 들게 되면 미니언에 빠지기용 이 스킬을 안 써도 되겠죠? 이 콤보는 이제 감전을 들었을 때 유용한 콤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한타 때 우리 팀의 이니시가 이제 나밖에 없다. 이게 약간 Q를 무조건 묻혀서 진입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Q 사정거리보다 이 스킬이 훨씬 길기 때문에 Q 스킬이 안 묻어도 순간적으로 이제 교전각이 좋다 생각하시면 바로 ER로 교전 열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타 콤보는 이제 ER하고 벨트로 적 딜라인 진입해주는 게 한타 기본 콤보죠. 이후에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으면 존야까지 써주는 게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장거리 이니시, 이건 이제 생각보다 멀리서부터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아군 위치를 봐주시면서 사용해야 되는데, 기존 진입 콤보에 점멸만 추가된 버전입니다.
플래시, E, R, 벨트 이런 식으로 이니시 해주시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거리가 꽤 멀어도 이니시가 가능한 스킬이기 때문에 아군이 호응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뒤텔이나 뒷각을 잘 잡았을 때 아군 호응이 충분히 된다면 좋은 활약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다음은 이 궁풀 콤보입니다. 다이애나 궁극기 첫 타에 챔피언이 많이 맞을수록 데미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데미지를 극대화하기 위한 콤보이고, 이건 상대가 반응하기가 좀 힘든 콤보죠. 극한의 데미지를 뽑아야 될 때 사용 가능한 콤보입니다. 그럼 콤보는 여기까지 하고 인게임으로 들어가시죠. 보통 미드 다이애나 룬은 감전하고 난입으로 나뉘는데, 상대에 이제 물몸이 많다 하면 감전도 좋긴 하거든요. 폭딜이 굉장히 세서. 근데 저는 이제 라인전에서 딜교, QEW 난입 kiting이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입을 자주 들어줍니다. 자, 이번 판 상대는 신드라. 다이애나가 내구도 자체도 괜찮아서 근접 AD 암살자 상대로도 굉장히 좋은데, 타겟팅 돌진기가 있기 때문에 AP mage 상대로도 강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드라나 오리아나 같이 논타겟 스킬이 이제 주스킬인 챔프를 상대로 압박을 계속 줄 수 있어서 후픽으로 뽑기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다이애나가 Q스킬 판정이 엄청 좋아요. Q가 이제 터지는 곳, 끝자락 판정이 좋기 때문에 맞추기가 쉽습니다. 이 점을 이제 이용해서 상대가 미니언 막 다치는 타이밍마다 날려주시면 라인전 잘 이어갈 수 있겠죠. 이게 다이애나가 3레벨 전까지는 원거리한테 압박받으면서 CS 받아먹어야 되긴 하는데 푸시 라인을 이렇게 잡을 수 있으면 좋긴 합니다. 이게 mid top 어딜 가든 적용되는 룰인데, 만약에 상대가 원거리다 했을 때 미니언 푸시를 근거리 쪽에서 가져간다 하면 원거리 입장에서는 지속적으로 견제하기가 힘들거든요. 초반에 미니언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푸시해주면서 자연스럽게 견제를 덜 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른까지 이제 재생의 바람을 채용했기 때문에 저런 초반 약해들의 견제는 맞으면서 어느 정도 푸시가 가능하죠. Q스킬 지속적으로 날려주시면서 압박하면서 라인 푸시 계속 해줍니다. 초반에 라인 푸시를 해주면 이득 볼 게 굉장히 많아요. 뭐 와드 턴이라든지 정글 교전 합류라든지 이점이 되게 많기 때문에 되도록 푸시해주는 게 좋긴 한데, 너무 무리해서 피 막 반피 까이고 딸피 되고 그러면서까지 푸시할 필요는 없어요. W shield는 이제 상대 주력기 들어올 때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피가 조금밖에 안 까이죠. W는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고, W가 이제 시전했을 때 한번, W 구슬 3개 터졌을 때 한번, 총 두 번의 쉴드가 생겨서 상대하는 입장에서 좀 많이 껄끄럽죠. 분명히 이제 나는 계속 때리고 있는데 다이애나 피는 그대로인 모습. <laughs> 네. 여기서는 이제 Q 표식에 E 스킬 타주면서 초기화해주고 붙어서 딜교하는 장면인데 실수를 해가지고 E 스킬이 초기화가 안 됐죠. 그래도 난입이기 때문에 오히려 딜교 좋게 가져가주는 모습이고, 미니언을 E 스킬 타고 딜교 진행하는 잡기술도 있다는 점.
지금 다이애나 포션이 다 빠졌죠? 이럴 때는 무리하게 푸시하지 말고 받아먹어주는 게 정배입니다. 그래도 이제 원거리 대 근거리 매치업이라 초반 근거리가 압박받는 건 당연한 거라서 안전하게 받아먹어주시면 됩니다. 미니맵 보시면 아래 싸움이 났는데 갈 수 있으면 가야겠죠? 초반 교전은 이제 AP mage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되도록 백업 가주시는 게 좋은데 상대랑 맞대도 된다 싶으면 맞대기. 근데 여기서 Q스킬 실수가 있어서 이 스킬이 쿨 타임이네요. 그래도 지금 구도가 괜찮죠? E가 없어도 충분히 이길만 합니다. 최대한 간보면서 싸워주기. 신드라도 이제 스킬이 없었을 거라 서있기만 해도 압박 느끼죠? 몸까지 앞으로 쏠리는 바람에 서로 더블 킬하는 모습. 서로 킬 교환이 나긴 했는데 지금 미드 라인이 다이애나가 훨씬 좋죠. 여기선 이득 엄청 많이 받네요. 피 상황도 이제 괜찮아서 라인전 한번 더 해주면서 푸시까지 하면 10탐까지 베스트라 다음 목표는 이제 라인 밀고 10탐 잡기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신드라 주력기 빠졌고 아무리 반피라도 신드라한테 죽을 각이 절대 없거든요. 쫄지 말고 라인 푸시를 목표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딜교환까지 해주고 스킬 잘 피해주면서 이거 이제 텔 타고 라인 복귀하면 신드라는 이제 울면서 집 가거나 라인 서있다 죽거나 해야 되거든요. 초반 교전으로 라인전이 굉장히 잘 풀린 모습이죠. 텔로 라인 복귀 해줬고 신드라가 집에 갔죠. 이거 라인 먼저 밀면서 와드 턴이나 로밍각 한번 보겠습니다. bottom이 이제 딱 봐도 교전날 것 같아서 bottom 쪽 무빙 쳐주는데 도착하기 전에 죽어버렸죠. 와드만 받고 다시 라인 복귀 하는 모습. 근데 이제 신드라 무빙이 약간 이상하게 찍혀가지고 이런 건 과감하게 딜교환 해주시면 됩니다. 딜교환 크게 이득 받고 신드라 입장에서 이거 집가기 진짜 싫거든요. 근데 이제 다이애나 경험치 보시면 이 라인에 6레벨 찍히고 신드라 풀이 있는지 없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라인 밀면서 다이브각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그레이브즈 있는 거 보면 신드라는 이제 집 간 거 같고 이래도 무조건 이득이죠. 정글 위치 보였고 미니언 예? 집에 안 갔네. <laughs> 이거 그브 있어도 옆에 있는 거 아니면 다이브 되거든요. 바로 다이브 해주겠습니다. 궁까지 아끼면서 다이브 했고 지금 서포터 안 보이고 그브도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빠져주겠습니다.
신드라가 이거 6이 안 지켜서 라인 받아먹기 무조건 가능한데 그브가 이제 다이브 압박 넣는 모습. 그브가 턴 쓰는 동안 리신은 유충 먹었고 팀적으로 이거 너무 좋죠. 이런 다이브는 충분히 드리블 가능할 만해요. 아, 근데 이거 내가 죽네. 이거 이 스킬을 바로 자르반한테 탔으면 살만했는데 약간 피지컬 이슈. 이후에 무난하게 라인전 해주다가 핸디캡 한번 크게 줬습니다. 이 정도 레벨부터는 신드라가 이제 잘못 걸리면 솔킬이죠. 다이애나는 이제 초반보다 레벨이 좀 찼을 때 더 강한 캐릭터라서 과감하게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신드라 이제 주력기 빠졌죠. 빠졌으니까 바로 미니언에 E 타주면서 딜교환. 킬각까지 보는데 살짝 딜이 아쉽네요. 벨트 나왔고 지금부터 전성기 시작입니다. 이니시도 되고 딜도 좋고 탱킹도 되는 사기챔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리신이 근처라서 딜교환 과감하게 해주시고 플래시도 있기 때문에 그브 자르반 와도 리신이랑 2대3 한다는 마인드. 아래 시야 닦아주시고 리신이 지금 암살각 보고 있죠. 다이애나가 이게 갱호응도 굉장히 좋은 편이라 풀이 있는 신드라라도 삐끗하면 바로 죽습니다. 미니언에 QE 써주면서 궁극기까지 연계. 이거는 신드라 풀까지 뽑고 잡아서 너무 이득이네요. 위쪽에 그브 왔고 이거 10kill 그브 아니면 절대 안되거든요. 예? <laughs> 저 궁으로 원래 안 넘어가지죠? 킬까지 먹어주면서 성장 잘해주는 모습. 템 사와서 와드턴 써주는 모습. 시야 닦아주고 신드라 지금 미쳤죠? 저기 돌아와야 되는데 사람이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돌아오기 싫죠. 저런 건 이제 바로 통제해주면서 강세 유지 해주시면 됩니다. 미쳤지 그냥. 깔끔하게 풀로 살아나와주고 돌아가면 살만하죠. 라인까지 밀어주면서 집탐 잡아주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성장도 잘 됐고 원래부터 이제 전성기 타이밍이라 모든 교전에 참가한단 마인드. 둘 다 잡을만 합니다. 아니 자르반이 왜 이렇게 세죠? <laughs> 딜자르반이었네. 이거 약간의 설계 미스.
전령 싸움 하는데 그부가 없죠 이거? 그부가 용갈 수도 있다는 거 인지해주고 위에는 이제 텔탈 곳이 없어서 그냥 내 성장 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와드 바뀐 시점에서 이제 합류하면 저도 그냥 죽는 거라 성장 땡길게요.
제압되었습니다.
bottom 라인 한번 밀어줬고 이거 수정초 터트린 거면 무조건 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서 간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난입이기 때문에 이거 kiting도 돼요. 이건 그레이브즈 잡고 살아나올 만하죠. 점멸도 있기 때문에 그부한테 풀 딜 넣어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하고 점멸 쓸 생각 해야겠네요. 최대한 일자 무빙 해주다가 스킬 맞을 것 같을 때 점멸. 깔끔했죠. 이러면 용까지 챙겨오고 팀적으로 너무 이득 본 모습. 티모가 생각보다 leveling이 잘 돼서 레벨이 똑같긴 한데 8kill 다이애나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죠 저런 건. 티모도 이제 Q 맞으면 죽는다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2로만 진입해도 잡는 각이라 킬각 한번 봐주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Q 스킬 빠져서 티모가 방심했을 때 들어가줬고 벨트로 붙어서 마무리. 이것도 지금 렙차 보면 할만하죠. 최대한 와리가리 무빙해주면서 스킬 쿨 돌리고 마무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브가 안 보여서 텔탈 생각도 했는데 그냥 무대포로 뒤로 갔습니다. 이후에 사이드 압박 계속 해주시고 지금 과성장 상태이기 때문에 2대1까지 한다는 마인드. 이게 내가 2대1 하는 게 그냥 짜증나는 게 아니라 상대 인원을 빼는 거라서 다른 쪽에서 무조건 누수가 발생하게 돼 있습니다. 좋은 거죠. 근데 리신이 사이드 유리한 쪽 붙어주면서 게임 굴리려고 하네요. 이런 것도 괜찮죠. 이건 야스오 airborne만 피해주면서 리신도 잘 피했고, 얘는 뭐죠? <laughs> 아, 이게 사거리가 안되네. 신드라한테 딱 들어가서 난입 터트리면서 살아나올라 했는데 거리가 안됐네요. 게임이 많이 기울었죠. 또 유리할 때 좋은 게 다이애나입니다. 싸우고 싶을 때 그냥 이니시 해버리면 상대는 그냥 끔살. 억제기까지 밀어주고 상태가 괜찮아서 교전 이거 또 해도 되거든요. 교전 안 피하는 식으로. 리신 터졌어도 다이애나가 지금 원체 세기 때문에 들어가줍니다. 자르반한테 2 타면서 마무리. <laughs> 왜 이렇게 날래? 누구셈 집 갔다가 모자 사주고 끝낼 생각으로 계속 압박해줍니다. 밀어내도 한 번 더 들어가면 되죠. 뒷라인도 잘 싸웠고 야스오만 암살하면 끝나겠네요. 저런 거는 그냥 원콤이죠.
이렇게 게임 마무리 해줬습니다. 꿀챔 위주로 올라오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mid top 정글 유료 강의도 설명란에 디스코드 채널에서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